우리 모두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왜 어떤 사람들은 돈이 손에서 흐르듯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또 어떤 사람들은 평생 돈을 쫓기만 할까요? 그 차이는 바로 부자의 습관과 돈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놀라운 변화의 여정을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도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으로 변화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재정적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자, 함께 시작해볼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서론. 부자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부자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람보르기니? 강남 펜트하우스? 통장에 쌓인 억대 잔고? 솔직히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을 가까이서 지켜보니까 이런 것들은 그저 결과물일 뿐이더라고요. 진짜 부자들의 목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건요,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돈의 감각이었어요. 마치 돈을 자석처럼 끌어당기고 머물게 하고 또 건강하게 순환시키는 내면의 나침반 같은 거였죠. 아니, 그런 감각이 어떻게 생겨요? 하실 수도 있겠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그냥 운이 좋았겠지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이건 선천적인 게 아니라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능력이었어요. 저는 매일의 선언문과 루틴을 통해 이 감각을 하나씩 체득해갔고 그 결과 제 삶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월급만으로 빠듯했던 수입이 다양한 경로로 늘어나기 시작했고 인간관계도 더 풍요로워졌어요. 심지어 자존감도 올라가고 건강까지 좋아졌습니다. 웃기죠? 돈의 에너지가 바뀌니 삶의 모든 것이 함께 변했어요. 이제부터 제가 그 과정을 단계별로 풀어드릴게요.
Поїхали.
왜냐하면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도 이미 그 변화의 흐름 속에 있으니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본론부의 체질이 되어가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세 가지 현실 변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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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돈이 나를 시험하기 시작한다. 여러분, 이거 정말 웃긴 현상인데요. 선언문을 꾸준히 하다 보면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갑자기 돈이 확 나가는 상황이 찾아와요. 마치 우주가 너 정말 부자 될 준비됐어? 한번 테스트해볼게 하는 것처럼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마이너스 집 수도관이 터져서 갑자기 수리비 칠십만 원 청구. 마이너스 오래된 친구의 결혼식 축의금, 선물 의상비 한 번에 오십만 원. 마이너스 갑자기 발견된 작년 미납 세금 팔십만 원. 마이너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빚을 누군가 갑자기 상기시킴. 이런 일이 생기면 예전에 저는 완전 멘붕이었어요. 아, 또 돈 나갔네. 내 인생 왜 이래? 하면서 우울해졌겠죠. 그런데 이제는 다르게 봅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우주가 나를 테스트하는구나. 내가 정말로 풍요를 믿는지 확인하려는 거지. 그리고 제가 실제로 겪은 일인데요. 갑자기 세금이 팔십만 원이나 나가야 했어요. 정말 큰 돈이었죠.
그런데 저는 그냥 웃으면서 괜찮아, 이 돈은 좋은 곳에 쓰일 거야. 그리고 곧 더 많이 들어올 거야 라고 중얼거렸어요. 그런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 다음 주에 예상치 못한 강의료 정산으로 백사십오만 원이 들어온 거예요. 제가 까맣게 잊고 있던 돈이었는데 갑자기 통장에 쏙 들어왔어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제 친구 중에 부동산 관련 일을 하는 사람도 비슷한 경험을 했대요. 갑자기 갑자기 차가 고장나서 수리비로 백이십만 원을 썼는데 그 다음 달에 오래전에 포기했던 중개건으로 이백만 원의 수수료가 들어왔대요. 이건 정말 우연이 아니에요. 마치 우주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그 시험을 통과하면 보상해주는 것 같아요. 내 감정이 당황, 선언, 믿음, 유지의 단계를 거쳐서 현실이 완전히 역전되는 경험, 여러분도 곧 경험하실 거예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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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입의 구조가 다양해지기 시작한다. 두 번째 현상은 정말 신기해요. 처음에는 월급이나 한 가지 수익원이 전부였잖아요. 근데 선언과 루틴을 유지하다 보면 갑자기 돈이 들어오는 문이 여러 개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제 경우엔 이랬어요. 일. 직장 동료가 주말에 같이 하자고 제안한 작은 사이드 프로젝트. 매달 이십오만 원의 안정적인 수입으로 발전. 이. 취미로 운영하던 블로그에 썼던 글. 어떤 회사에서 발견하고 프리랜서 제안 월 사천오십만 원 추가 수입. 삼. 몇 년 전에 만들어둔 피피티 강의 자료. 이거 피디에프로 정리해서 팔면 어떨까? 하는 생각 월 천오백이십만 원의 패시브 인컴. 처음엔 이게 우연인가? 싶었는데 주변에 비슷한 선언문을 실천하는 친구들도 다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심지어 재미있는 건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방식으로 돈이 들어오기도 한다는 거예요. 어느 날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제 이야기를 듣고 자기 회사 컨설팅을 부탁한다든지, 예전에 도와줬던 후배가 성공해서 감사의 선물로 주식을 준다든지, 정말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요. 이게 바로 풍요의 문이 열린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이런 흐름이 시작되면 정말 신기한 감각이 생겨요. 이제는 내가 돈을 선택하는구나라는 감각. 예전에는 제발 돈아 나한테 와줘였다면 이제는 음, 이 기회가 내게 맞을까? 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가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불안함보다 자신감이 먼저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해요. 돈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돈이 찾아오는 사람으로 변하는 순간이거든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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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쓰는 돈보다 들어오는 돈이 커진다. 무의식의 마법. 처음에는 나는 부자다, 나는 풍요롭다라고 선언만 하니까 이게 언제 현실이 되지? 싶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무의식이 바뀌기 시작하면 돈 쓰는 습관부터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습관 변화가 수익을 더 많이 불러오는 흐름을 자동으로 만들어요. 마치 마법처럼요. 예를 들어 제 사례를 공유해드릴게요. 일. 별 생각 없이 가입해놨던 여러 구독 서비스를 정리했어요. 월 삼만 오천 원 절약. 이.
대신 그 돈으로 평소 관심 있던 자기계발 책과 강의를 구매했어요. 거기서 얻은 아이디어로 에스엔에스 콘텐츠 몇 개를 만들었어요. 삼. 그 콘텐츠가 반응이 좋았어요. 어떤 브랜드에서 콜라보 제안이 들어왔고 육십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에요. 이건 의식 있는 소비가 수익 구조로 돌아오는 명확한 사례예요. 제 친구는 커피값을 줄이기로 결심하고 월 십만 원 정도 그 돈으로 주식 공부를 시작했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주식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월 오십만 원을 넘어섰대요. 처음엔 좀 어렵고 손해도 봤지만 배우면서 성장한 거죠. 이처럼 선언문은 생각을 바꾸고 생각은 선택을 바꾸고 선택은 결국 돈의 흐름을 바꿉니다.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 정말 강력하죠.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지금 당장 불필요한 지출 하나를 찾아서 그 돈을 여러분의 성장이나 기회에 투자해보세요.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결론 선언으로 시작해 습관으로 완성하세요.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모든 변화는 단 한 번의 기적이 아니에요. 매일 반복되는 선언과 실천이 쌓인 결과입니다. 마치 운동처럼 하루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해서 근육이 생기는 게 아니라 매일 열 개씩 꾸준히 해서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요. 제가 경험한 세 가지 변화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일. 돈은 시험처럼 나를 떠볼 때가 있다. 이때 믿음을 유지하면 반드시 회복 이상의 결과가 온다. 이. 부는 한 군데서만 오지 않는다. 수입 구조를 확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 삼. 무의식이 바뀌면 돈을 쓰는 방식이 달라진다. 결과적으로 수익도 바뀐다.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매일의 작은 실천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풍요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 실천하는 다섯 가지 초간단 루틴을 공유해드릴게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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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요 에너지를 유지하는 다섯 가지 팁. 일. 매일 아침 첫말 오늘도 나는 돈과 함께한다. 마이너스 잠에서 깨자마자 화장실 가기 전에 이 한마디를 크게 말해보세요. 소리내서 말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엔 어색하겠지만 곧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이. 지갑에 넣는 종이 쪽지 나는 풍요의 통로다. 마이너스 작은 메모지에 이 문장을 적어서 지갑 속에 넣어두세요. 돈을 꺼낼 때마다 이 메시지를 볼 수 있게요. 저는 지갑을 열 때마다 이 문장을 보면서 미소를 지었어요. 삼. 계좌 볼 때마다 감사한 줄 이 돈으로 나의 가치가 확장됩니다. 고마워요. 마이너스 통장 잔고를 확인할 때 그 금액이 크든 작든 감사함을 표현하세요. 와, 벌써 이렇게 모았네. 또는 비록 적지만 이 돈도 귀한 에너지야. 고마워. 사. 하루 오 초 웃기라도 하기 풍요의 기본 진동 밝은 에너지. 마이너스 부와 풍요는 무거운 에너지가 아니라 가볍고 즐거운 에너지와 연결되어 있어요. 하루에 단 오 초라도 크게 웃어보세요. 저는 아침에 거울 보면서 하 하고 웃는 습관을 들였어요. 처음엔 미친 사람처럼 느껴졌지만 정말 효과가 있었어요. 오. 잠들기 전 돈 들어온 일 한 가지 기록하기.
마이너스 작은 메모장을 침대 옆에 두고 잠들기 전에 그날 돈이 들어온 일을 하나라도 적어보세요. 카페에서 커피 사려는데 친구가 대신 사줌, 길에서 오백 원. 동전 발견, 보너스 받음 등 크든 작든 모든 유입을 기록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돈 에너지, 돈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돈이 나를 믿기 시작했다. 그래서 나도 돈을 믿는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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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론. 돈은 눈치가 빠릅니다. 맘에 안 들면 도망가요. 여러분, 돈에 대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돈은 정말 사람 보는 눈이 있어요. 마치 똑똑한 고양이처럼요. 얕게 대하거나 이용만 하려고 하면 눈치채고 사라져버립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돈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돈도 우리를 어떻게 대할지 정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야, 돈, 빨리 많이 와라. 내가 원하는 건 다 살 수 있게. 이런 태도라면 돈도 음, 난 좀 다른 사람한테 갈래 하면서 슬며시 도망가요. 돈은 무조건 많은 사람에게 가는 게 아니에요. 돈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돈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에게 머물러요. 그리고 그 신뢰는 나 이만큼 벌게 해줘 라고 욕심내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태도와 습관, 관계 맺는 방식에서 드러납니다. 그럼 이제 돈에게 신뢰받는 사람, 돈이 계속 머물고 싶은 사람이 되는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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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론 돈이 떠나지 않고 머무는 사람의 세 가지 공통점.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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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돈을 사람처럼 대한다. 이거 들으면 좀 웃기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선언문을 반복하면서 생긴 이상한 습관이 하나 있어요. 바로 돈에게 말을 거는 것입니다. 네, 진짜로요. 입금 알림이 오면 오셨군요. 기다렸어요 라고 속으로 가끔은 소리내서 말해요. 카드로 결제할 때는 좋은 흐름으로 다시 오세요 라고 중얼거려요. 현금이 지갑에 있을 때는 안전하게 계세요 라고 인사해요. 처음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저도 아니 이게 무슨 미신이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돈을 의인화해서 대화하기 시작하면서 돈에 대한 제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돈은 우리의 감정과 에너지를 읽는 존재예요. 사랑받는다, 환영받는다는 에너지를 느낀다면 당연히 자주, 자꾸, 오래 머물게 됩니다. 마치 좋은 친구의 집에 자주 놀러가고 싶은 것처럼요. 실제로 이렇게 돈을 대하기 시작하면서 제 삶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지출은 줄고 수입은 늘고 충동 구매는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돈을 쓸 때마다 너를 어디로 보내는 게 좋을까? 라고 생각하게 되니까요. 예전에는 커피 한 잔에 오천 원 쓰는 것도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이제는 이 에너지를 더 가치 있는 곳에 흘려보내고 싶은데 지금 이 커피가 그런 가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보세요. 돈을 보낼 때나 받을 때 짧게라도 인사를 건네보세요. 진짜 효과가 있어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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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돈을 기록한다. 부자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 중 하나가 뭔지 아세요? 돈의 흐름을 관찰하고 기록하는 것이에요. 예전에 저는 통장 잔고 보는 것조차 두려웠어요. 돈 얘기하면 숨 막혀. 이런 마인드였죠. 그런데 지금은 하루에 한 번은 꼭 오늘 나에게 온 돈과 감사할 돈을 기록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마이너스 오늘 온 돈 월급 입금 삼백만 원 세금 떼고 실수령액 감사해요. 내 노력의 결실이에요. 마이너스 오늘 온 돈 친구가 전에 빌린 이만 원 갚음 기억도 안 났는데 돌아왔네. 돈의 순환이 시작됐어. 마이너스 오늘 온 돈 커피 쿠폰으로 사천오백 원 절약 작지만 소중한 금액 고마워. 이렇게 돈을 단순한 숫자가 아닌 이야기와 감정의 흐름으로 바라보면 돈과의 관계는 계산이 아닌 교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감정적 연결이 돈을 더 많이 끌어당기게 돼요. 제 친구 중에 이런 방식으로 돈 일기를 일 년 동안 쓴 사람이 있어요. 처음에는 월 수입이 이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일 년 후에는 삼백팔십만 원으로 늘었대요. 특별한 노력을 한 것도 아닌데 돈에 대한 인식과 관계가 바뀌니까 기회도 자연스럽게 찾아온 거죠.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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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돈을 나누는데 거리낌이 없다. 여러분, 이건 제가 선언문 삼십 일째 하던 날 스스로 진짜 바뀌었다고 느낀 포인트였어요. 그날 저는 편의점에서 밤늦게까지 아르바이트하는 대학생이 너무 지쳐 보여서 계산하면서 껌 하나를 더 사서 수고 많으시네요. 이거 드세요 하고 건넸어요. 정말 별것 아닌 행동이었지만 예전에 저였다면 절대 상상도 못했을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돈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항상 저를 지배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후로도 작은 선물, 기부, 후원 같은 돈의 흐름을 타인을 위해 쓰는 행동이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지하철에서 노래하는 버스킹 아티스트에게 천 원을 건넨다든지 커피숍에서 뒷사람 커피를 대신 결제해준다든지. 그리고 놀랍게도 그 뒤로 돌려받는 돈의 규모가 훨씬 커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보너스, 추가 수입 기회들이 자꾸 찾아왔어요. 마치 우주가 말하는 것 같았어요. 이제 넌 돈을 잘 다룰 줄 아는구나. 더 줄게. 돈을 베풀 수 있는 사람에게는 더 큰 돈이 찾아옵니다. 이건 그냥 좋은 말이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한 진실이에요. 왜냐하면 그 흐름이 세상을 넓히기 때문이에요. 이걸 돈의 순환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돈을 쥐고 있으면 오히려 줄어들고 적절히 흘려보내면 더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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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돈은 파도다. 파도를 탄 자는 밀려오는 부를 누린다. 여러분, 돈은 절대 멈추지 않아요. 계속 움직이고 흐르고 순환합니다. 마치 바다의 파도처럼요. 우리가 할 일은 단 하나. 그 흐름에 나를 맞추는 것. 파도를 막으려고 하면 결국 밀려 넘어지지만 파도를 타는 법을 배우면 그 힘을 이용해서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은 그 파도를 읽을 수 있는 감각을 키우셨습니다. 선언문으로 진동을 바꿨고, 루틴으로 습관을 만들었으며, 실천으로 현실을 바꿔냈고, 이제는 돈이 머무를 수 있는 내면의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결국 당신을 평생 부자 체질로 완성시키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것을 배우지만 가장 중요한 돈에 대해서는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학교에서는 돈 버는 기술을 가르쳐도 돈과 관계 맺는 법은 안 가르치잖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은 그 비밀을 하나씩 배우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정은 정말 가치 있습니다.